안녕하세요, 심리맨입니다. 심리맨TV 채널은 심리와 마음에 관한 이야기를 나누는 심리 전문 채널입니다. 오늘도 트랜서핑 강독을 계속 이어나가겠는데요. 오늘은 페이지 166페이지부터 시작합니다. 제목은 세상이 나를 마중 나온다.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위치는 거울 같은 세계라고 하는 챕터를 다루고 있죠. 이 챕터에서 핵심은 계속 거울의 법칙에 대한 얘기를 반복합니다. 계속 반복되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핵심은 거울의 법칙입니다. 거울의 법칙을 계속 다루고 있는데 오늘도 마찬가지예요. 그런데 지난 시간까지는 이 거울의 법칙에서 부정적인 측면을 많이 다뤘다면 오늘부터는 조금 이제 그 전환을 이야기하는 장이라고 볼 수가 있겠어요. 이 제목에서 이 앞에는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세상이 나를 마중 나온다, 이 얘기입니다. 이 세상은 어떤 세상일까요? 나를 따뜻하게 반겨주는 세상, 마중 나오는 거. 여러분이 만약에 누구의 초대를 받아서 어느 지역에 방문을 할 때 그 초대한 사람이 나와서 공항이나 터미널에 나와서 여러분을 마중 나왔을 때 기분이 어떻습니까? 굉장히 기분이 좋죠. 마중 나온다는 것은 다른 말로 반긴다는 말이죠. 반기고 또 대우한다 또는 우대한다, 대접받는 기분이 들죠. 누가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비행기를 타고 공항에서 나올 때 사람들이 뭐 현수막 들고 있을 때도 있고 이렇게 피켓을 들고 있을 때도 있잖아요. 누구누구 이름 써가지고, 뭐 연예인들 같은 경우에 뭐 팬클럽들이 이렇게 하고 있는데 한 개인이 왔을 때 이렇게 자기 이름이 써 있는 피켓을 들고 누군가가 자기를 기다리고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를 한 사람이 있어요. 자신을 마중 나오고 자신을 반기고 뭔가 좀 대접받고 대우받고 그런 것에 대한 기대감을 얘기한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들이 살고 있는 그 세상, 그 세상이 여러분들을 마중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그 얘기는 여러분들의 세상이 여러분들을 반겨주고 우대해주고 대접을 해주겠다 이 얘기죠. 이것이 바로 여러분들의 그 세 개의 층이라고 하는 각자의 세상, 각자 자신만의 세 개의 층을 갖고 산다고 그랬잖아요. 마중 나오는 세상, 그 세상으로 우리가 이제 전환을 하자 이거죠. 어떻게 전환하냐? 이렇게 하면 된다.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 조건이 있죠. 그래서 이렇게 하면이라는 것은 조건이 몇 개가 있는데 먼저 소극적인 의미에서 두 가지 조건이 필요합니다. 첫 번째는 이렇게 하지 않아야 돼요. 멈춰야 되는 게 있어요. 거울의 그림자 쫓기. 이것을 멈춰라. 두 번째, 같은 의미인데 이 내부 의도로서 이 거울에 비춰진 이 현실과 싸우지 말아라. 이 두 가지를 멈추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우리가 그동안 살아왔던 방식이 나에게 주어진 현실, 주어진 환경, 주어진 상황, 어떤 사건들, 그런 것들에 의해서 나의 태도가 좌우됐다면 이제는 그것을 뒤집으란 얘기죠. 그럴 때 이렇게 된다. 그러면 어떻게 그것을 뒤집을 수 있을까요? 라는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하면에 적극적인 의미에서 조건이 나오는데 크게 여기서 네 가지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조건은요, 영혼과 마음의 일치 상태예요. 영혼과 마음의 일치는 이 그림으로 이해하면 된다고 그랬죠. 영혼은 다른 말로 느낌 또는 가슴, 마음은 다른 말로 생각, 머리라고 이해하면 좋다고 그랬죠. 머리와 가슴이 일치된 상태, 마음과 영혼이 일치된 상태에 이르면 세상이 나를 마중 나온다. 이 세상이 나를 마중 나오는 것이 바로 외부 의도입니다. 외부 의도가 작동하기 시작한다. 이 얘기죠. 이렇게 하면에 이 두 가지, 멈추고 실행해야 되는 것, 이것이 바로 나의 태도죠. 나의 태도를 이렇게 조율함으로써, 전환함으로써 외부 의도가 작동되고, 외부 의도가 작동됨으로써 나의 찬란한 세상, 편안한 세상, 나를 우대하고 나를 대접해주는, 나를 반겨주는 세상이 이제 나에게 다가오게 된다. 이 얘기를 하는 거죠. 영혼과 마음의 일치 상태를 경험해 보신 적 있습니까? 지난 시간에도 얘기했지만 부정적인 것에 관한 한 100% 여러분들이 이걸 실행하고 있다고 그랬죠. 지긋지긋하게 싫은데 생각과 마음이 완전히 일치해버려요. 그러면 그것은 반드시 실현된다. 엄청나게 강하게 빨리 응답을 해준다, 거울이. 그런데 긍정적인 면에 있어서는 늘 불일치 상태가 되는 거죠. 내 마음 안에서도 안 되고 생각 안에서도 안 되고 생각이 막 설득하려고 해도 마음이 동하지 않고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거죠. 근데 어떤 분들은 그런 경험을 얘기하죠. 문득 내 마음 안에서 무언가 일어났고 내 생각 안에서도 그렇다고 생각을 하면서 확신이 드는데 이것은 단지 머리로 이해한 느낌이 아니라, 그리고 나를 확신시키는, 나를 마음을 설득하는 그런 느낌이 아니라 일치된 상태의 느낌이 있어요. 소위 성공한 사람들의 스토리를 많이 접하다 보면 이런 형태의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을 발견할 수가 있거든요. 물론 열심히 이렇게 노력해서 성공을 하겠죠. 근데 그 노력뿐만 아니라, 그리고 어떤 타고난 재능뿐만 아니라 이러한 느낌이 있잖아요. 성냥에 불이 붙을 때의 그런 섬광 같은 느낌, 갑자기 밝아진다는 느낌이 있죠. 내 마음 안에서 그런 느낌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전혀 의심이 들지 않아요. 그냥 당연히 그렇게 된다는 믿음, 믿으려고 애쓰는 믿음이 아니라 당연히 그렇게 된다는 뭔가가 이렇게 깊숙한 곳에서 올라오는 그 느낌이에요. 이걸 느껴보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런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은 여러분들이 마음과 영혼이 일치된 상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그것은 현실로 물리적인 세상에 그것이 구현되는 것이 굉장히 빠르다. 그리고 가능성이 높다 이거죠. 이것을 억지로 그렇게 여러분들이 하려고 해서 되는 건 아니에요. 그건 마치 흥부 따라서 놀부가 하려고 제비를 잡아서 다리를 분질러 놓는 것과 같은 것이죠. 그렇게 억지로 해서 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계속 이 감각을 키우려고 그리고 느끼려고 하다 보시면 이러한 상태에 이를 때가 있습니다. 그것은 이제 우리 몸의 마음의 에너지가 얼마나 활성화되는가와도 관계가 있고 또 내 인식이, 의식이 얼마나 깨어있고 살아있느냐, 이것이 모두 맞물려서 일어나는 현상이거든요. 이런 외부 의도를 여러분들이 경험하고 그리고 일치되는 이런 경험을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고는 있는 게 일단 중요하겠죠. 이것을 알고 있으면 그 경험을 놓치지 않게 됩니다. 두 번째 조건은 거울의 법칙인데, 거울의 법칙 중에서 다섯 번째 거울 법칙입니다. 그림자를 쫓지 말고 그림자 앞에 있는 내가 나의 심상, 마음이죠. 마음의 태도를 전환하라 이겁니다. 그래서 내가 무언가를 하기 싫은 것에 그동안 집중했다면 이제 무엇을 원하는가에 집중하라는 것이죠. 원치 않는 것에 여러분들이 집중했을 때 그것이 사념 에너지로 방사돼서 거울에 구현되듯이, 그 반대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가를 붙들고 그것을 방사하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거울은 플러스 마이너스를 따지지 않고 그 에너지의 내용만 따진다고 이야기했죠. 그렇기 때문에 예를 들면은 나는 이러이러한 사람이 정말 싫어 그러면은 그것이 비록 내 마음 안에서 밀어내고 싶은 것이지만 이 거울은 그 싫은 에너지, 감정 에너지를 그대로 반영해서 그렇게 싫은 사람의 형태의 환경을 계속 불러들일 수밖에 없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어떠어떠한 사람이 싫으면 나는 어떤 사람들을 만나고 어떤 사람들과 관계하고 어떠어떠한 인간관계 안에 들어가길 원하는지 원하는 것에 집중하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대부분 싫어 이런 건 되게 많이 하잖아요. 난 뭐뭐가 싫어, 뭐뭐가 싫어, 이건 안 돼. 그 싫어를 여러분들이 나열해 보신 다음에 그러면 뭘 원하는지로 바꿔보세요. 그렇게 할 수 있어요. 근데 평상시에는 그런 생각을 안 하게 돼요. 거부하는 데 익숙하죠. 저항하는 데 익숙하죠. 원하는 것을 선택하는 것은 익숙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의식적으로, 의도적으로 싫은 것들이 있으면 그것을 나열한 뒤에 원하는 게 뭔지 이것으로 전환하는 연습을 많이 해보십시오. 그래서 내가 원하는 게 뭐지? 그래서 원하는 것에 집중하라는 것이죠. 이것이 거울의 법칙 다섯 번째를 적용하는 것이고, 이렇게 할 때 세상이 나를 마중 나오기 시작한다 이 얘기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요, 아말감 공식. 이거 다 얘기했던 거죠. 거울에 아말감이 있다고 그랬죠. 아말감을 사용해서 거울을 만든다고 그랬죠. 근데 아말감의 공식을 우리가 사용할 수 있다고 그랬죠. 그래서 그 공식은 기본 본선을 우리가 설정할 수가 있다고 했습니다. 일종의 기준점이죠. 그래서 거울을 금빛으로 아름답게 물들여서 내가 세상을 아름답게 볼 수 있듯이 이러한 에너지 거울도 여러분들이 아말감 공식을 사용해서 나의 세 개의 층을 만들어낼 수 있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세상이 나를 돌봐준다와 같은 예를 들면 그러한 아말감 공식을 만들어서 그것을 나의 세계의 기본, 기준, 본선이 될 수 있도록 설정을 해서 그것을 사용하는 것 역시도 세상이 나를 마중 나오게 만드는 외부 의도를 작동시키게 만드는 원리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세 개의 층을 형성하는 어떤 그 본선이라는 개념을 좀 더 쉽게 말씀드리면 에어컨 있잖아요. 또는 뭐 그 히터랑 겸용으로 요즘에 나오잖아요. 그러면 온도 조절을 할 수 있단 말이에요. 밤의 경우에 예를 들어서 뭐 16도다. 그 기온에서 잠을 자면 너무 추워. 그러면 어떡하죠? 따뜻하게 좀 잠을 자고 싶어. 그러면 우리가 21도 정도로 이렇게 맞추고 잔단 말이에요. 21도로 리모컨을 딱 설정을 해놓으면 21도에서 밑으로 떨어지면 히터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21도를 유지해 주죠. 항상 그것을 유지를 해주죠. 그것과 같은 거예요. 본선의 개념이. 아말감의 공식에 나의 본선을 설정해 놓는다는 것은 어떠한 상황의 변화가 있더라도 결국은 나의 기본 상태로, 내가 설정해 놓은 상태로 돌아가겠다는 거예요. 돌아갈 지점을 마련해 놓고 그 지점을 기준으로 붙들고 있으면 이것이 그 상황보다 높은지 낮은지 알게 되는 것이죠. 온도가 더 높아지면 떨어뜨려주고, 더 낮으면 올려주고, 기분이 떨어지면 다시 복구해주고, 그래서 그 기본 선을 유지하라는 것을 이렇게 이해하시면 좀 더 도움이 되겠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번째 조건은요, 슬라이드 기법. 심상화죠. 심상화를 사용함으로써 우리가 이 세상이 나를 마중 나오게 만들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이번 그 소주제의 핵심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책을 보면서 설명을 좀 더 해볼게요. 166페이지에 보시면 중간에 사람은 중요성의 오랏줄에 의해 거울에 묶인다. 맨 밑에 감정이 강렬할수록 거울에 더 강하게 구속된다. 사람은 중요성의 오랏줄에 의해 거울에 묶인다. 뭔가를 중요하게 여기는 중요성이 들어가게 되면은 계속 현실의 이 환상에 우리가 매일 수밖에 없어요. 이 거울 그림자를 쫓는 일을 계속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항상 말씀드린 게 pendulum을 인식하면 중요성을 찾아라. 그 얘기를 항상 말씀드렸잖아요. pendulum이 있는 곳에 내 중요성이 들어있다. 중요성을 찾으면 pendulum에서 자유로워지고, 그러면 나의 사념 에너지 방사하는 것이 부정적인 사념 에너지 태도를 전환할 수 있다. 멈추고 전환하는 거거든요. 멈추는 데 있어서 도움되는 게 바로 중요성 찾기예요. 166페이지 마지막 줄에 무슨 생각을 하는지는 중요하지 않고 뭔가를 생각하고 있다는 사실이 중요하다. 말씀드렸죠. 플러스 마이너스를 따지지 않고 내가 어떤 내용의 사념을 얼만큼 강하게 방사하느냐를 거울은 관심할 뿐이라는 거죠. 167페이지. 그래서 그 굵은 글씨 보시면 거기에 나온 게 바로 첫 번째 조건입니다. 세상이 나를 마중 나오게 만드는 첫 번째 조건은 영혼과 마음의 일치 상태를 만드는 것이죠. 영혼과 마음의 일치 속에서 태어난 격한 감정은 심상의 선명한 윤곽을 그려준다. 그 결과 그 심상의 내용에 상응하는 것들이 우세하게 반영되기 시작하는 것이다. 그리고 그 밑에요.
그런 까닭에 가난한 이들은 자꾸만 더 가난해지고 부자들은 더욱 부유해진다. 이 부익부 빈익빈이잖아요. 부자는 계속 부자, 더 부해지고 가난한 사람 계속 가난해지고. 그런데 이게 어떤 사회적인 현상으로만 볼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이러한 에너지 차원에서도 이러한 현상이 적용된다는 거죠. 말하자면 우리의 마음의 태도를 바꾸지 않은 채 계속 질투하고 시기하고 바라보고 부러워하고 이런 것을 투사하면 어쩔 수 없이 거울은 거기에 상응하는 현실을 줄 수밖에 없는데 이 사람은 그 현실을 보고 또 반응을 하잖아요. 그러면 뭐가 문제라는 거예요? 이 에너지 차원에서는 네 마음이 가난하니 계속 가난한 현실을 줄 수밖에 없어. 네 마음이 부요롭고 네 마음이 풍요로운 생각을 좀 해봐. 그러면 이걸 내가 줄 텐데 왜 너는 계속 마음으로 그 가난함을 불러들이고 있니? 네가 그렇게 노력하면서도 네 마음에서는 그걸 믿지도 않잖아. 너의 상태를 계속 한탄하잖아. 그러면 나는 너에게 이런 현실을 줄 수밖에 없어. 이거죠, 이거. 이 거울의 법칙을 계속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적용을 해보십시오. 돈의 문제에서도 그러하다는 겁니다, 이게. 그 다음 중간에 보시면 이 병원 저 병원을 전전하는 환자들, 이 사람들도 계속 우울한 현실에 머무는데 자신의 사념으로 그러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요, 이 질병 있죠, 질병 pendulum. 이 부분도 우리가 물론 일을 하다 다칠 수도 있고 때로는 우리가 증상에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긴 한데, 이 질병을 갖고 있는 사람들 중에는 다 그렇다는 뜻은 아닌데요. 그러한 사람들 중에는 어떤 부류에 있는 분들은 이 마음이 질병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스트레스가 만병의 근원이라는 것은 의학계에 종사하시는 분들도 인정하는 거잖아요. 스트레스가 뭡니까? 이게 정신적 스트레스거든요. 그게 물론 그 몸 때문에 마음이 스트레스를 받는 경우도 있지만 이러한 스트레스 때문에 몸이 계속 괴로움을 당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특정한 병은 특정한 마음의 약점이나 결핍을 드러내주는 것이다 라는 것을 얘기하는 분들도 있어요. 그만큼 마음과 몸은 연결이 돼 있다는 것인데, 이러한 질병도 마찬가지로 질병 pendulum 안에 있는 분들은 이 질병을 계속 불러들일 수밖에 없는 사념체를 방사하고 있다는 것이죠. 거기서 먼저 나오는 게 필요하거든요. 치료를 중단하는 뜻이 아니라 내 마음을 먼저 전환할 필요가 있는데 그렇지 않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근데 그걸 잘 들여다보면 어떤 경우를 볼 수가 있냐면, 그러한 질병을 달고 있는 것으로부터 얻는 이득이 있다는 거죠. 되게 희한한 얘기죠. 왜 사람들은 고통 속에 있으면서 벗어나지 않는지 아십니까? 거기서 얻을 수 있는 이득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왜 그 고통스러운 관계를 계속 유지하는지 아십니까? 그 고통스러운 관계 속에서도 내가 얻는 이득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아무것도 없다고요? 그러면 도망쳐 나와요. 사생결단하고. 그러한 고통 속에서도 내가 얻어가는 게 있기 때문에 거기에 머무는 거라고요. 근데 그런 것 때문에 머물러 있기엔 참으로 애석한 일이 많죠. 그런데 그걸 못 벗어나는 거예요. 무언가 얻어지는 게 있어요. 그래서 계속 의존하게 되는 거예요. 안타깝죠. 도와주기가 힘들어요, 그러면. 그 다음에 밑에 굵은 글씨로 나와 있죠. 정확하게 말하자면 우리는 우리 존재에 대해 생각하는 바를 그대로 산다. 우리가 내 자신에 대해서, 세상에 대해서 생각하는 그대로를 살 수밖에 없다. 내가 나에 대해 생각하는 이미지가 곧 나의 인생이고, 내가 세상에 대해서 생각하는 이미지가 곧 나의 세계인 것이죠. 이것은 단지 금수저, 흙수저의 문제가 아니라 DNA 유전의 문제가 아니라 얼마든지 나는 지금 이 순간 이 자리에서 내 삶의 태도, 나 자신에 대한 태도를 전환할 수 있다는 것을 알아차리면 변화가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것을 안 받아들이잖아요. 계속 우리가 실패하면서도 실패한 것을 더 믿어요. 되게 희한하죠? 여기에 이렇게 하면 달라질 거야 라고 얘기를 해도 이거는 계속 의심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어떤 걸 전혀 의심하지 않냐면 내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실패하고 고생하고 힘겨웠던 이 경험에 대해서는 철석같이 믿어요. 영혼과 마음의 일치. 그러면서 벗어나겠다고 해요? 못 벗어나죠. 그러니까. 안전한 시도는 한 번도 해볼 생각을 안 하고 불행으로 가는 것이 확인된 길은 계속 머물러 있으려고 하니 그럼 도와줄 수가 없다니까요. 그거는 누구도 못 도와줘요. 말을 데리고 물가로 데려가도 물을 먹는 건 말이 결정하는 거예요. 억지로 못 먹여요. 억지로 먹이면 그걸 뭐라고 그래요? 물고문이에요, 물고문. 고문하려고 있는 게 아니잖아요. 이런 도움의 이야기들이. 바딤젤란드가 말하는 게 이게 뉘앙스가 이해는 돼요. 굉장히 쿨하게 얘기하잖아요. 뭐 믿으려고도 하지 말고 그냥 해봐. 해보고 얘기해. 근데 그게 안 믿어져? 그럼 그냥 냅둬. 할 수 없어. 이런 뉘앙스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 말이 틀린 게 아니에요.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 이 말이 틀린 게 아니라고요. 캐롤 드웩이라는 교수가 있는데요. 마인드셋 이론이라고 있어요. 마인드셋. 내 마음의 태도를 어떻게 갖추느냐에 대한 건데 제가 링크를 걸어 드릴 테니까 한번 꼭 보시면 도움이 될 거예요. 꽤 유명한 거라 인터넷 검색하면 아주 잘 나와 있어요. 간단하게 소개해드리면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이분이 이야기하는 게 어떻게 하면 성공하고 어떻게 하면 실패하느냐, 그 사람들의 마인드가 도대체 뭐냐. 그런데 재밌는 걸 발견했는데, 예를 들면 이 긍정적인 사고가 있다고 하고 부정적인 사고가 있다고 하면, 긍정적인 사고 중에서 이제 대표적으로 능력보다 노력이 더 힘이 세다, 이렇게 믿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니까 노력하면 성공할 수 있다. 또 부정적인 사람은 아니야, 이건 능력 탓이야. 노력해도 안 돼. 노력해도 소용없어. 왜냐면 이건 능력의 문제니까 성공은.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데 재밌는 건 뭐냐면 노력하면 성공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진짜로 노력해서 성공을 하더라. 노력해도 안 된다고 생각하고 이건 능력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당연히 노력을 안 하겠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실패를 하더라. 결국은 내 마음먹은 대로 되더라. 이런 얘기예요. 쉽게 얘기하면. 그런데 이것이 뭔지 아십니까? 이게 바로 정확하게 거울이 반영을 하고 있는 거예요. 거울의 법칙. 노력하면 될 수 있어. 그래. 노력하면 될 수 있지. 오케이. 이건 타고나는 거야. 이거는 네가 아무리 노력해도 할 수가 없어. 너는 그렇게 태어났잖아. 지금까지 그렇게 살았잖아. 안 돼 너는. 알았어. 안 돼 너는. 거울의 법칙이 정확하게 작용하고 있다는 것이죠. 저는 이걸 이렇게 이해해요. 심리학에도 이런 개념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168페이지인데요. 168페이지에 가시면 중간 단락에 보시면 당신은 현실에 대한 자신의 태도를 변화시킬 수 있다. 그럴 때 외부 의도가 작동을 개시한다. 그에게는 불가능한 일이 존재하지 않는다. 거울의 반대편에는 상상하지도 못할 사건의 가능태들이 존재한다. 그림이 벌써 이렇게 훼손됐네요. 어떤 구독자분이 그림이 너무 <laughs> 뭉개진다고 얘기해가지고 제가 기억을 해야 되는데, 이 거울입니다. 외부 의도를 작동시키려면 거울을 쳐다보는데 거기에 빠져드는 것에서 나와서 온전히 내 마음의 태도 안으로 주의를 전환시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밖의 환경을 쫓아가려고 하지 말고 문제를 해결하려고 그러지 말고 먼저 내 마음 안으로 돌아와서 내 마음 안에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가를 살펴보라는 거죠. 대표적으로 중요성이 들어간 것은 없는지, 내가 내부 의도를 지나치게 작동시킨 건 없는지를 먼저 살펴보라는 것이죠. 이것을 우선적으로 해야 되는 일이라는 거예요. 이것을 하지 않으면 계속 시간 안에서 내가 요 거울을 쫓아가면 쫓아가는 대로 계속 환경이 오고, 그 환경이 오면 거기에 또 거울에 반응해서 또 오고 또 오고, 그래서 시간이 그렇게 흐르는 거예요. 나는 왜 안 변합니까? 왜 내 삶은 이렇게 계속 흘러가죠? 그러고 있잖아요. 태도를 변화시켜도 조금 한 다음에 다시 돌아와요. 왜 그런지 아세요? 시간이 좀 걸리죠. 이게 전환되려면. 시간이 걸리는데 그걸 못 참아서 조금 쏘다가 에이 그럼 그렇지 하고, 또 쏘다가 에이 그럼 그렇지 하고, 그러면 뭐 거울이 할 수 없죠. 똑같은 거예요, 원리가. 그래서 다섯 번째 거울의 법칙 여기 나오죠. 원하지 않고 피하고 싶은 것을 생각하지 말고 원하고 성취하고 싶은 것을 생각하라. 내 주의를 다시 오롯이 나에게로 돌리는데, 돌린 다음에 뭘 하느냐? 원치 않는 것을 원하는 것으로 전환시켜 버리라는 거죠. 그리고 원하는 것에 집중하라는 얘기입니다. 이것은 여러분들이 한번 직접 한번 해보세요. 내가 싫어하는 거, 없었으면 좋겠는 거, 사라졌으면 좋겠는 거, 줄어들었으면 좋겠는 거, 바뀌었으면 좋겠는 걸 적은 다음에 그래서 원하는 게 뭔데? 원하는 것으로 바꿔보십시오. 아, 찬물 싫어 그러면 뭘 원하는 거예요? 뜨거운 물을 원해요? 따뜻한 물을 원해요? 난 우유 싫어 그러면 뭘 원하는 거예요? 콜라를 원해요? 원하는 걸 얘기하라는 거죠. 169페이지입니다. 거울 속에 보이는 것에 대해 습관적으로 불만을 터뜨리는 대신 방향을 반대로 돌려 원하는 것의 심상을 생각 속에 형성시키기 시작하는 것이다. 이것이 바로 거울의 미로를 빠져나가는 방법이다. 그러면 세상이 서서히 움직임을 멈추다가 마침내는 나를 향해 움직여오기 시작한다.
하루아침에 단박에 되는 게 아니라 나의 태도를 지금부터 꾸준히, 지금부터 꾸준히 바꾸면 서서히 변화해서 어느 순간 뒤집혀 버린다는 거예요. 서서히 변화하고 있는데 그걸 못 참아서 다시 돌아가기 때문에 거울이 이렇게 돌아오는 거예요. 거울이 이렇게 가다가 돌아가려고 하는데 나의 태도가 다시 나오면 툭 원상복구. 도루묵이라고, 도루묵. 그러니까 우리는 잠시 뭐 이렇게 욱해서 나올 수가 있다고 했죠. 근데 그렇다고 해서 꼬리표 달지 말고 다시 본선을 유지해서 계속 내 태도를 지속을 하면 결국에는 서서히 서서히 돌다가 확 돌아버리는 거예요. 전환이 되는 거죠. 그렇게 한번 전환이 되고 시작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그동안은 내가 이 트랙을 쫓아서 내가 원하는 현실을 다가가려고 애를 썼단 말이에요. 이 트랙을 쫓아서 계속 돌아요. 이게 힘들죠. 근데 이걸 탁 전환되는 순간 여기 있던 내가 중심으로 확 들어와요. 그리고 나서 내가 원하는 현실이 나를 위해서 돌기 시작하는 거예요. 나를 찾아오죠. 나를 찾아오는 거예요. 물건을 팔러 다니는 게 아니라 물건을 갖다 놓으니까 물건 살려는 사람이 나에게 오는 거예요. 170페이지에 보시면 굵은 글씨, 이 모두가 사실은 참으로 단순한 것이다. 부정적인 태도를 긍정적으로 바꿔야 한다는 것이다. 생각을 검열해서 아니 불자의 접두사를 모두 제거해야 된다. 뭐 불만족 뭐 이런 거 나오잖아요. 예. 불찬성 뭐 이런 거 나오는데, 그럼 아니 불자, 아니야 아니야, no 이런 거 싫어 이런 거를 다 불 속에 집어 던져라 이거죠. 내가 원하는 것이 뭔지 좋아하는 것이 뭔지 거기로 집중해라. 그게 기분 전환이죠. 근데 이렇게 하려면 이것이 천천히 움직인다고 그랬죠, 거울이. 그래서 내 태도를 전환을 할 때 중요한 게 양손에 두 가지가 들려 있어야 돼요. 양손에 뭐가 들려 있어야 돼요? 하나는 인내, 그리고 하나는 깨어있는 의식. 깨어있는 의식은 pendulum에 대해서 깨어 있어야 돼요. 인내는 뭐예요? 내가 태도를 전환해서 거울에 나의 긍정적인 사념체를 방사할 때 시간이 걸린다. 그러므로 나의 본선을 끊임없이 난 유지할 뿐이다. 오직 할 뿐. 그러면 뒤집힌다 이거죠. 이 두 가지를 잊지 마시라는 거예요. 171페이지 중간에 한동안은 당신의 세계의 층에서 아무런 변화의 기미도 찾아볼 수 없으리라는 점을 알고 있어야 한다. 오히려 여러 가지 불쾌한 일이 일어날 수도 있다. 이게 재밌는 얘기죠? 오히려 여러 가지 불쾌한 일이 일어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이게 일종의 제 표현으로는 에너지 명현 반응이거든요. 에너지 명현 반응. 트랙이 이동할 때, 그리고 pendulum에서 우리가 벗어나려고 할 때 이 pendulum이 가만두질 않아요. 그래서 일종의 광대들이 날뛰기 시작하는 거죠. 뜻하지 않은 일이 자꾸 벌어져요. 그래서 나 심기를 건드려요. 그래서 옛날로 돌아가게 만들어요. 그게 그 마수에 여러분들이 걸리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런 일이 있을수록 내가 잘 가고 있구나 이걸 느끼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pendulum 안에 있으면 pendulum은 걱정을 안 해요. 여러분들은 그냥 먹을 것만 주면 잘 복종을 하니까. 근데 여기서 뛰쳐나가려고 그러면 비난을 하고 검열을 하고 여러 가지 반대 이런 공작이 온단 말이에요. 그게 이제 광대들이 날뛰는 거거든요. 가만히 있던 세계가 갑자기 나한테 대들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럴 때 여러분들이 명심하라는 거죠. 내가 지금 옮겨지고 있구나. 거울이 옮겨지고 있구나. 트랙이 이동되고 있구나. 외부 의도가 슬슬 움직이나 보다 이렇게 여기시고 본선을 유지해서 인내를 가지고 깨어있는 의식으로 오직 할 뿐 계속 하라는 거예요. 그거를 멈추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신호, 그 사인을 여러분들이 잘 인식을 하셔야 돼요. 한번 그 광대들이 날뛸 때 반응을 해가지고 펑 터지고 나서 꼬리표 달아가지고 돌아가지 마시고, 그럼 누가 좋아합니까? pendulum이 좋아하죠. 그것을 여러분들이 잊지 마십시오. 일종의 에너지 명현 반응이 있다는 것. 172페이지입니다. 현실의 거울을 그냥 보는 것이 아니라 걸러보기를 새로운 규칙으로 삼으라. 그러니까 필터를 하나 장착을 하시라는 거예요. 이제 내 마음 안에 필터를 하나 딱 집어넣으세요. 걸러보기. 그래서 부정적인 것에 대해서는 그냥 통과. 그리고 좋고 나에게 이득이 되는 것은 확 붙잡는 거죠. 근데 이 통과시키라는 것이지 누르란 뜻은 아닙니다. 이것을 오해하시면 여러분들이 꿍꿍 애써서 누르려고 하다가 오히려 저항감만 생겨요. 여기서 말하는 것은 무시해버리라는 거예요. 지나쳐버리라는 거예요. 근데 그게 잘 안 돼요? 그러려면은 기분 전환을 해버리면 그게 자연스럽게 놔져요. 예, 거기에 토를 달지 말고 어떤 느낌이 올라오면 올라온 대로 놔두세요. 그냥 놔두고 기분을 전환해버리면 돼요. 좋은 쪽을 오히려 강하게 붙들라는 거죠. 긍정적인 것을 붙들면 부정적인 것이 완전히 사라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게 아니라 긍정적인 것을 잘 붙들고 그것이 내 안에 충분히 내재돼 있으면 부정적인 것이 있더라도 그것이 나에게 더 이상 영향을 미치질 않아요. 그대로 있어요. 근데 영향을 안 미쳐요. 그 차이예요, 여러분. 긍정에 대해서 오해를 하시면 완전한 긍정 상태를 가지려고 하시다가 오히려 길을 잃고 맙니다. 흔들릴 수 있어요, 잠시. 하지만 나에게 큰 영향을 발휘할 수가 없다는 거죠. 결국에는 부정적인 것, 약점, 단점이 없어지는 게 아니라 있지만 영향을 미치지 않을 뿐, 오히려 그것이 나중에는 약이 될 수도 있어요. 심지어는. 그 차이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계속 노를 저어 가시면서 노를 저어 갈 때 이동을 하잖아요. 이동을 하는데 뒤로 가진 않아요. 절대로. 노를 젓기 때문에. 근데 가면서 폭풍우가 올 수도 있고 거센 바람이 올 수가 있다는 거죠. 그것을 여러분들이 후퇴라고 생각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맨 마지막 줄입니다. 지루해하는 어떤 독자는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이다. 아니야, 믿을 수 없어. 세상이 그렇게 간단한 거라면. 의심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바딤이 이런 얘기를 해요. 어쩔 수 없다. 믿고 싶지 않으면 돌아가서 거울 순환고리 속의 반영을 따라가라. 그냥 그림자 쫓아라 이거죠. 행운을 빈다. 재밌죠? 굳이 그렇게 뭐 끌고 가고 싶은 마음이 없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런 거예요. 이런 것은 실패를 통해서 배워야 되는 거예요. 안 그러면은 실패가 쌓이고 쌓이고 그래서 많은 세월이 흐른 다음에 후회밖에 안 남는 그런 일이 벌어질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항상 후회는 여러분들이 배움을 위해서 주어지는 것이지 후회를 한탄하라고 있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173페이지 윗줄에 믿을 필요는 없다. 단 제시된 방법을 실천해봐라. 그러면 어떻게 되는지 스스로 확인하게 될 것이다. 맞습니다. 스스로 실천을 한번 해보시고 확인을 해보십시오.
그리고 밑에 계속 나옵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생각이 현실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을 믿지 않아서 그런 것을 진지하게 받아들이지 않고 그래서 시도조차 하지 않는다. 그런 얘기 하죠. 왜 트랜서핑이 안 됩니까? 하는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그게 첫 번째가 뭐냐면 의심하기 때문에 시도조차 안 하기 때문에. 안 하니까 안 되는 것은 뭐 자연 법칙이죠. 두 번째 이유는 뭐냐면 행동의 모순에 있다. 근데 이 행동의 모순은 뭘 얘기하는 거냐면 금세 불타오르다가 금방 식어버리고 만다. 결국 인내하고 꾸준히 노를 젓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트랜서핑이 이게 마법, 진이 불러내가지고 하는 그런 게 아니라니까요, 이게. 그렇게 생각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낭패를 보는 경우가 많아요. 우연히 뒷걸음질 쳐서 transurfing 된 거를 그것이 트랜서핑이라고 쫓아가다가 더 이상 안 되는 경우가 바로 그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은 인내와 깨어있는 의식으로 꾸준히 노를 저음으로 완전히 전환되는 거거든요.